고갯마루.
근데 속도계는 솔직히 시-, 시인성이 완전히 떨어져.
속도계 볼 필요 없잖아요. <laughs> 이거 저거 있을 거 아니에요.
길에서는 봐야죠.
허드.
어, 없는데?
없어요?
<laughs> 없는데?
<laughs>
벌써 자, 살살 갈 때도 차가 차분해.
네.
아, 이봐, 이, 이래야지 언더가 안 난단 말이야.
<laughs> 맞아요.
어, 이게 없잖아 지금. 그치?
바로바로 반응하네.
그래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이 진짜 변속기 끝내줘. 이거 봐. 자, 언더 없단 말이야. 자, 자.
아.
내 마음대로, <laughs> 내 마음대로.
<laughs>
근데 이제 너무 일렁이는 것 같은 느낌이 있죠. 앞이 붙으니까.
서스펜션 느낌 되게 좋은데요?
기가 막히죠?
<laughs>
뭐 흠잡을 게 없죠 지금.
와.
서스가 진짜 딱딱하지도 않고 부드럽지도 않고 살짝 부드러운 편이지 사실.
네.
근데 그렇다 그래서 뭐 부드럽다고 출렁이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, 이 뭔가 차가 나의 통제권에 딱 놓여있는 느낌.
맞아요.
자, 여기서 출력을 걸면 자, 마음 놓고 걸 수 있잖아 이제는.
와.
무슨 말인지 알겠죠?
좋아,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요. 아.
자, 내 맘대로 움직이는 느낌. 직선 속도가 이백삼십이 넘게 붙어요.
<laughs>
<laughs> 예? 이러니 이게 왜 안 빠르겠어? 이 팔십육이라는 차들은 번호판에 이 팔십육이 안 들어가는 차를 못 봤어. <laughs> 자, 언더 안 나니까 얼마나 편해요 지금. 어어, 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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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어, 쫄았어요. 내가 쫄았어 사실은. <laughs> 예, 제가 더 쫄았어요.
자, 자, 이래야 되지 않냐 이거야.
와, 진짜 좋다.
<laughs>
<laughs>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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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안 되는 게 뭐니? <laughs> 여기 좀 무서워요. <laughs> 와, 나 이 변속기가, 와, 독일 차랑은 또 다른 맛이 있어요. 맛이. 겁이 안 나, 이 차는.
와, 언더가 거의 없네요, 진짜.
이래, 자, 이러려고 에프엠알 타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이게 차가 이렇게 말을 하더니 내가 얼마나 애를 먹겠어, 아까, 아까는. 자, 심지어는 여기서 이게 돼! <laughs> 와, 와, 이거 안 되겠어요.
와, <laughs> 진짜 감탄밖에 안 나와요, 감탄밖에.
자꾸 사고 싶어져요. <laughs>
와,
예, 여기서 언더가 조금 있고,
네,
여기서 위험해요. 제가 안으로 싹 말리자, 말리잖아. 이거 에프엠알이 원래 이러려고 에프엠알 사는 거지.
맞아요, 맞아요. 와, 딱 좋다.
피티 어때요?
좋습니다.
예.
와, 따봉.
아, 예, 이거 중고 이억도 안 한대.
<laughs>
<laughs> 내가 지금 다 발랐어요, 아까 여기다가. <laughs> 같은 에프엠알인데 이게 콜벳이랑 좀 달라요. 아, 이게 깜빡이 스위치가 되게 헷갈려 지금. <laughs> 자꾸 이러다가는 말이죠, 페라리를 사야 될 것 같은 이런 <laughs> 상황에 가게 될 수 있어요. 지금 우리가 이게 지금, 이게 지금 잘하는 짓이 아니에요. <laughs> 이거 타고 좋다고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. <laughs>
우와,
훨씬 예민하죠 앞부분이.
우와.
이래야 돼요 차가. 그리고 이 디케이지 그 독일제 디씨티랑은 약간 감성이 달라요. 막 폭발하는 듯한 느낌이 있어. 약간 그 변속할 때 진동을 남겨놨는데 와, 그게 너무 절묘해 지금.
어,
예, 이건 언더가 별로 없어요. 아, 근데 여기 이에스피가 개입해요. 여기서 싹 돌렸는데 저기서 이에스피가 딱 개입을 해요. 다 껐는데도 불구하고 그만큼이 남아있어요. 빠른 요잉을 허용하지 않아요.
어, 우와,
이게 요잉이야.
와,
진입 요잉 방금 느낀 거예요.
어, 어.
와, 이백삼십이 넘게 붙어요 지금. 근데 느낌은 그렇게 안 느껴지지 않아요?
예. 이백삼십이요?
이백삼십 넘었어 아까.
넘었어요. 오,
아, 스티어링 휠이 무게감이 기가 막혀 아주 그냥.
되게 가벼?
그렇죠. 가벼우면서도 짝짝한 무게감이 있어요. 진짜 게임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
야,
요번에 기가 막혔죠?
예.
아, 언더가, 여기가 언더가 심해요, 이 차가. 어, 이거 무슨 연기가 앞에서 이렇게 나지? 겁이 나서 내가 순간 악셀을 뗐네. 예, 브레이크, 앞, 이게 브레이크가 안 듣는 게 아니고 앞 타이어가 이제 안 붙어요, 이 차도. 아, 이런 거로 레이스 한번 하면 신나겠다.
어,
아, 앞 타이어가 이제 안 붙어. 아, 우리 들어가야죠?
예.
예, 다음 택시 주자가 있었죠?
와, 예, 와, 이거 어마어마하네요.
다르긴 다르죠? 아, 가고 싶다.
예.
<laughs> 차가 얼마나 말을 잘 듣는지. 예.
어,
와! 근데 이것도 이제 랩수가 늘어나니까 이제 언더가 좀 살살 나기 시작을 해요.
아,
엔진이 앞에 있다는 사실만큼은 예, 어디 가지를 않는 거예요, 지금.
음,
아, 타이어가 다 돼가요. 지금 앞 타이어가 이제 붙질 않아요.
음,
엔진이 막 진짜 터질 것 같은 소리가 나지 않아요?
네. 와,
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엔진이 막 이 소리가 아니라 진짜 엔진음,
어,
배기음이 아니라.
아하, 좋아요. 아, 이 차 이에스피가 브레이크 페달에 발이 가잖아요?
네.
그러면은 이에스씨를 완전히 껐는데도 브레이크 페달에 발이 가면은 다시 작동을 해요. 이제 알 것 같아.
아.
이거 포르쉐 구구육하고 같은 스타일이야. 아, 이제 안 돼. 앞, 앞브레이크가 안 붙어.
아.
<laughs> 예, 이게 포르쉐 구구육이 이렇거든요?
음.
예, 포르쉐 구구육 구팔육처럼 브레이크 페달에 발이 대면은 이에스씨가 개입을 해요.
음.
그래서 브레이크로 싹 모션을 만들어야 될 때 안 만들어져요. 아, 이게 타이어가 다 됐다. 타이어가 지금 떨어져가지고, 이쪽 타이어가 지금 너덜너덜한 소리가 나요, 지금.
음음음.
아, 지피에스 떨어졌어. <laughs> 총체적인 난국이에요. 저걸 뜯어줘야 돼.
예.
예, 잠깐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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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속도를 줄일게요.
네.
지금 안 돼요. 자, 지금 한번 살짝 당겨보세요. 예, 뜯어주세요.
어, 된다.
예.
아, 예.
아, 이거 기절하겠네, 진짜. 다시 갑시다. 와, 이럴 때는 뭐 정말. 아, 이태리 놈들이 이 감성을 알아요. 어떤 소리가 나야 되는지.
음.
이 페라리 마크가 말 마크잖아요.
네.
저는 막 이게 왕 할 때 말 소리가 나는 것 같아.
아, 맞네요. <laughs>
아, 나이스. 아, 그래, 맞아요. 정확해. 그래서 이 차가 제가 원하는 모션이 안 만들어지는 이유가 브레이크에 발이 있을 때는 요잉이 안 붙기 때문에, 예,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특기가 그거거든요.
음. 네.
그게 안 먹어요, 이 차가 지금. 그, 저의 그 비법이 이 차에 안 통해요, 지금. 그래서 여기서 모션이 특별히 어려운 이유가 여기서 브레이크로 차를 싹 한번 돌려야 되거든요.
네.
근데 안 돌아가.
아.
예, 이에스씨가 개입하니까 그, 그 순간에. 비엠더블유는 안 그래요, 지금.
예.
비엠더블유가 더 좋은 차인데? <laughs>
<laughs>
그래서 여기도 그래서 understeer가 심해요.
음.
요잉이 안 붙으니까. 아, 그나저나 우리 앞 타이어 다 돼가지고 네, 끝났어요, 타이어.
네.
그러니까 악셀로는 드리프트가 되거든요.
네.
브레이킹 드리프트가 안 돼.
음.
내가 제일 싫어하는 차인데?
<laughs>
네, 그래서 이거는 이미 페라리가 알고 있네요. 어차피 이 차 오너들은 그런 거 하면 안 돼. <laughs> 하지 말으라는 얘기예요.
음. 음.
기록이 나려면은 그 부분을 해결해야 돼요.